안녕하세요. 오왕근 법사입니다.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제가 법당에서 어, 굉장히 오랜만에 촬영을 하는 것 같은데요. 여러분들 깜짝 놀라셨죠? 오늘은 제가 대성티비에 출연을 하게 됐습니다. 앞으로 오왕근 법사의 운명 이야기 강의는요, 대성티비와 함께하게 됐습니다. 제가 올해 횟수로 이제 이십 년, 이십일 년째 심명 제자의 길을 걸어가고 있습니다. 이 길을 걸으면서 쉽지만은 않았어요. 어려웠던 일도 많았고, 어, 우리 신도님들과 같이 정말로 공감하면서 울고 웃고 같이 슬퍼하고 행복해하면서 그런 사람들의 어떤 성공과 어떤 흥망성쇠를 보면서 정말 많은 걸 깨달았고 많은 걸 공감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사람의 운명에 대해서 어떻게 하면 운명이 좋아질 수 있을지, 어떻게 하면 내 인생이 나아질 수 있을지 그 길을 알려주는 그런 길잡이 역할을 여러분들한테 해드리고 싶습니다. 사람들이 저에게 되게 많이 물어봅니다. 가장 궁금해하는 거, 법사님, 운명이라는 게 있나요? 운명이 정해져 있으면 그 운명을 바꿀 수 없는 거 아닌가요? 이렇게 운명의 한계 속에 갇혀서 저에게 이렇게 질문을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근데 운명이라는 글자는요, 구름운의 목숨명입니다. 그러니까 말 그대로 구름이 흘러가듯이 이렇게 운명이라는 것도 흘러가는 겁니다. 제가 좋아하는 주역의 고사 중에서요, 물극필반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십 년 가는 권세가 없고요, 사물의 전개가 극에 달하면은 반드시 반전이 일어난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영원한 흥망성쇠는 없고요, 흥망성쇠는 반복된다는 뜻입니다. 사람은요, 여러분, 누구나 사계절을 겪어야 돼요. 내가 정말 화려한 여름을 만났으면요, 춥고 배가 고픈 겨울도 경험을 해야 되고요. 내 인생이 너무 추운 혹한기라고 해도 절망할 게 없는 게 결국에 물극필반의 말처럼 봄은 찾아오기 마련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진짜로 지금 너무나 어려운 그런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절망을 하는 사람들, 아, 나는 이렇게 십 년을 고생을 했는데 왜 내 인생에 빛이 안 보이지? 다 포기해버릴까? 다 놔버릴까? 항상 불안과 고통 속에 정말 모든 걸 놔버리고 싶은 그런 위기의 순간에 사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근데 절대 그러시면 안 돼요. 포기하시면 안 됩니다. 이유가 있어요. 왜냐하면요, 운이라는 건요, 가장 어려운 시기, 어두운 시기에 찾아오기 마련입니다. 여러분, 무조건요, 버티고 그냥 딱 앉으세요. 내가 참고 견디다 보면요, 내 앞에 있는 벽은 부셔지기 마련입니다.
그 벽이 부셔지고 나면요, 좋은 운기는 찾아오기 마련이고 내 운명의 전개가 시작되기 시작을 합니다. 귀인이 찾아오기 시작을 하고요. 아, 과연 내 인생에도 이런 날이 있구나. 아, 내가 이런 집에 사는구나. 아, 우리 자식이 이렇게 성공을 하는구나. 여러분 분명히 예, 그런 걸 갖다가 느끼고 공감하고 행복이라는 걸 느낄 수 있는 날이 온다는 거를 여러분들한테 꼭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들의 소중한 꿈을 잃어버리지 않게 제가 지켜드릴 수 있도록 어, 운명 이야기 강의를 통해서 많이 소통하고 노력하겠습니다. 부족하지만 좀 이쁘게 봐주시고 어, 다음 컨텐츠는요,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